매일 아침 하나님과 함께 누리는 하늘의 양식, 오늘만나.
제13장. 보라, 그때 하나님의 사람이 여호와의 말씀으로 말미암아 유다에서부터 베델에 이르니 마침 여로보암이 제단 곁에 서서 분향하는지라. 하나님의 사람이 제단을 향하여 여호와의 말씀으로 외쳐 이르되
제단아, 제단아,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기를 다윗의 집에 요시야라 이름하는 아들을 낳으리니 그가 네 위에 분향하는 산당 제사장을 네 위에서 제물로 바칠 것이요 또 사람의 뼈를 네 위에서 사르리라 하셨느니라.
하고 그날에 그가 징조를 들어 이르되
이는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징조라. 제단이 갈라지며 그 위에 있는 재가 쏟아지리라.
하매 여로보암 왕이 하나님의 사람이 베델에 있는 제단을 향하여 외쳐 말함을 들을 때에 제단에서 손을 펴며
그를 잡으라!
하더라. 그를 향하여 편 손이 말라 다시 거두지 못하며 하나님의 사람이 여호와의 말씀으로 보인 징조대로 제단이 갈라지며 재가 제단에서 쏟아진지라. 왕이 하나님의 사람에게 말하여 이르되
청하건대 너는 나를 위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께 은혜를 구하여 내 손이 다시 성하게 기도하라.
하나님의 사람이 여호와께 은혜를 구하니 왕의 손이 다시 성하도록 전과 같이 되니라. 왕이 하나님의 사람에게 이르되
나와 함께 집에 가서 쉬라. 내가 네게 예물을 주리라.
왕께서 왕의 집 절반을 내게 준다 할지라도 나는 왕과 함께 들어가지도 아니하고 이곳에서는 떡도 먹지 아니하고 물도 마시지 아니하리니 이는 곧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명령하여 이르시기를 떡도 먹지 말며 물도 마시지 말고 왔던 길로 되돌아가지 말라 하셨음이니이다.
이에 다른 길로 가고 자기가 베델에 오던 길로 되돌아가지도 아니하니라.
할렐루야. 사랑하는 성남제일교회 성도님들 어제 하루 잘 지내셨습니까? 이제 연휴 끝나고요. 몸이 아마 찌뿌둥하게 일을 하시게 되셨을 텐데 잘 버티셨습니다. 일교차가 상당히 심합니다. 그래서 지금 감기 걸리신 분들이 엄청나게 많아요. 건강에 유의하시면 좋겠습니다. 계속해서 우리 열왕기상 13장 1절에서 10절까지 있는 말씀 보게 되는데 이제 어제랑 연결이 됩니다. 여로보암이 나라를 세우고 뭔가 자기를 좀 굳건히 할 수 있는 방법이 무엇이었을까 고민하다가 결국 우상 숭배를 선택하게 되죠. 그러나 그렇게 했다고 해서 사람들이 움직이냐? 안 움직이죠. 왜요? 괜히 거기서 예배 드렸다가 어떻게 돼요? 우리 출애굽교회도 얼마나 많은 사람이 하나님의 말씀을 어겨가지고 모래에 빠져갖고 죽습니까? 그거 알거든요. 그래서 안 갔을 거예요. 그러니까 여로보암이 뭐예요? 솔선수범. 봐봐, 내가 먼저 가서 예배 드릴게 하면서 베델로 올라가서 예배를 드리고 있는 중입니다.
마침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사람을 유다로부터 거기에 보내십니다. 유다로부터 왔어요. 북이스라엘의 선지자가 없었느냐? 있었어요. 많았어요. 그런데 아마도 이 왕 앞에 목숨을 걸고 담대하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할 만큼 강인한 선지자가 없었었나 봐요. 그 당시 북이스라엘의 영적인 상태를 또한 알아볼 수 있는 그런 부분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어쨌든 하나님의 사람이 예배드리고 있는 여로보암 앞에 나아가서 얘기합니다. 뭐라고요? 여호와의 말씀으로 외쳐 이르되 제단아. <laughs> 사람이 아니라 제단을 향해서 얘기해요. 이게 뭐예요? 여로보암이 했었던 그 잘못된 종교정책, 우상숭배, 이 모든 것을 아우르는 거죠. 거기에 왕과 백성 역시 포함이죠. 그러니까 그를 향해 하나님께서 진노를 바라고 계신 것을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예언을 합니다. 뭐라고요? 다윗의 집에 요시야라 이름하는 아들을 낳으리니. 사실은 여기 원어로 보면 아들이 낳게 되리니, 낳게 하시리니 이렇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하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 하나님이 요시야를 낳게 하실 것이고, 그래서 지금 네가 지금 드리고 있는 그 제단을 완전히 부숴버리고 그 위에 뼈로 제물을 삼아 불살라 버릴 거야 라는 예언을 합니다. 뼈로 제단에 불삼는다는 게 무슨 의미냐면요. 여러분 아시다시피 성물은 시체가 닿으면 절대로 안 됩니다. 그 부정 탄다고 하는 거거든요. 부정해지는 거예요. 그런데 시체 정도가 아니라 시체가 썩고 썩고 말라가지고 뼈가 돼 있는 그 뼈가 닿는 순간요. 이거는 가장 모독적인 상황이 되는 것이죠. 네가 지금 예배하는 그 단, 그 단상이 그렇게 될 거야 라고 예언을 하게 됩니다. 물론 요시야가 당장 태어나지는 않아요. 요 시대로부터 한 300년 후에 태어나는데 다윗처럼 아주 선왕이었고 하나님을 잘 섬기려고 노력했던 왕이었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이제 왕하 22장 쪽에 보면 이 일이 실제로 일어나게 되는 것을 볼 수 있지요. 자, 그러면 300년 후만 예언을 했느냐? 그렇지 않아요. 지금 당장 있을 일도 예언을 하게 됩니다. 뭐라고요? 지금 단이, 네가 지금 예배드린 그 단이 반으로 확 쪼개지고, 그리고 그 위에 재가 완전히 부어지게 될 거야 라고 얘기합니다. 여로보암이 보니까 무슨 소리 하는 거야? 아마 유다에서 왔으니까 누군지도 모를 거예요. 지금 얼마나 중요한 시기입니까? 백성들이 보고 있고 자기 왕위와 체면과 여러 가지 것들이 지금 걸려 있으니까 어떻게 해요? 네, 손을 쫙 뻗어갖고 저놈 잡아라! 라고 얘기한 거예요. 그런 순간 무슨 일이 벌어졌냐면 손이 말라버렸어요. 움직이지 않게 돼버린 것이죠. 그런 찰나에 우당탕 하면서 단이 반으로 꽉 쪼개지고 그 위에 있던 재가 싹 하고 뿌려지는 이제 광경이 벌어지게 된 거죠. 이걸 보자마자 왕은 알았죠. 아, 이거 아니다, 아니다. 이거 진짜 하나님의 사람이구나. 그래서 하나님의 사람이여, 나를 좀 도와주십시오. 지금 내 손 다시 좀 회복해 주십시오. 라고 말했더니 탁 또 그 하나님의 사람이 기도를 해줘요. 나아요. 그러니까 왕이 이제 저랑 같이 갑시다. 저랑 같이 갑시다. 제가 쉬기도 하고요. 또 예물도 많이 드리겠습니다. 라고 이제 얘기를 하게 됩니다. 그랬더니 하나님의 사람이 어떻게 해요? 왕의 집 절반을 내게 준대도. 와, 여러분, 우리나라의 절반을 제게 준다고 하면 저 이럴 수 있을까요? 좀 고민해 볼 수 같은데요. 나는 왕과 함께 들어가지도 아니하고 이곳에서는 떡도 먹지 아니하고 물도 마시지 아니하리니 하나님께서 내게 말씀하셨다. 심지어 왔던 길로 가지 말고 다른 길로 가라고 하셨다. 라고까지 얘기를 합니다. 아, 이게 크리스찬의 기계 아닙니까? 이게 하나님의 사람들의 기계 아닙니까? 얼마나 멋있어요. 아, 저와 여러분 이런 일 있으면 좋겠어요. 오늘 우리 삶에 이 하나님 믿는 자 크리스찬의 기계가 보여줬으면 좋겠습니다. 아멘입니다. 아멘입니다. 그리고 이 사람은 돌아갑니다. 자, 그런데요, 안타까운 일이 있어요. 이 여로보암이요, 하나님께 구한 게 고작 뭐냐면요, 손 좀 회복시켜달라는 거였어요. 사실 앞에서부터 보면은요, 하나님이 기회를 진짜 많이 주시거든요. 처음 그 하나님의 사람이 나타나서 하나님의 말씀을 예언할 때, 와, 이거 큰일 났구나, 큰일 났다, 큰일 났다고 무릎을 탁 쳤어야 되는데, 아니요, 그러지 않았어요. 손을 뻗어 잡아 죽여! 라고 외쳤단 말이에요. 손을 딱 펴는 순간 손이 바싹 말랐잖아요. 아, 이거 진짜 하나님께서 하시는 거구나 하면 그때라도 하나님께 엎드리고 회개했어야죠. 아, 근데 그러지도 못했어요. 또 단상이 완전히 박살나고 재가 쏟아지는 그 예언이 바로 이루어지는 걸 보면, 야, 이거 내가 진짜 잘못한 거구나, 하나님이 지금 노하셨구나를 알고 바로 엎드렸어야 되는데 그렇게 하지 않았어요. 그리고 하나님과 함께한 것이 아니라 그 하나님의 사람과만 함께하고 싶어 했고, 나라를 구하고 또 자기의 영혼을 구원하고 지금 잘못된 이 우상숭배를 버리려고 생각하는 게 아니라 고작 해달라는 기도가 내 손 고쳐달라는 기도가 다였다는 거예요. 아, 이게 영적 상태였다는 거죠. 너무 안타깝습니다. 결국 다윗 왕조를 견제하고 자기의 왕권을 세우려고 준비했던 그 우상숭배가요, 결국은 그 나라가 완전히 망하여지는 제1원인이 되었음을 우리가 볼 필요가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 오늘도 그럴 수 있어요. 우리 가운데 여러 상황이 있는데 하나님 찾아오실 때요, 여러분 제발 눈치채시고, 제발 눈치채시고 그 앞에 엎드렸으면 좋겠습니다. 또 한 가지는요, 우리 하나님의 사람 같은 기계가 저와 여러분 가운데 있었으면 좋겠어요. 내가 이 세상 절반을 준다 그래도 하나님 말씀을 따라갈 거야. 할렐루야. 저도 그렇게 그런 목사가 되길 기도해 주십시오. 오늘 하루 그런 기계를 가지고 살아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